어, 분석에 사용된 평가지표 주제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분석에 사용된 평가지표 주제는 어, 사 장 평가지표와 dataset의 어, 삼 절 평가지표의 종류 중에 어, 두 번째 주제입니다. 어, 이번 주제의 목표는 어, 우리가 어, 이번 과정에서 제품 빅데이터 분석 과정에서 사용된 어, 다양한 평가 지표를 열람을 해보는 어, 그런 시간을 가지겠습니다. 어, 이번 과정 안에 평가 지표들을 이제 열람을 하는데요. 어, 물론 이 주로 뒷부분에서 이제 분석 과정에서 이런 평가 지표들이 사용됩니다. 그래서 그 분석 과정 자체는 그때 이제 자세히 말씀드리고요. 여기서는 그 어, 그런 과정에서 사용한 평가 지표를 앞에서 우리가 평가 지표에 대해서 배웠기 때문에 평가 지표를 한번 쭉 열람하면서 아, 이런 것들이 어, 이런 응용에 사용되었구나 하는 정도로 전체적인 관점에서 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래서 이 음, 과정 중에 사용된 평가 지표들을 어떻게 살펴볼 거냐면 세 개로 어, 세 개의 그룹으로 나눠서 어, 살펴볼 예정입니다. 그래서 어, 첫 번째는 이제 제품 개발에 관해서, 신제품 개발에 관해서 어, 사용된 그런 평가 지표들을 쭉 살펴보고요. 두 번째는 이제 설계 변경 과정에 사용된 평가 지표를 살펴보겠습니다. 어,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는 이제 확장된 확장 제품에 관련된 평가 지표인데요. 어, 요것은 이제 그 우리가 제품 개발을 지원하는 정보 시스템, 어, 즉 PLM 시스템이 되겠죠. 그래서 PLM 시스템에 통합된 어, 그러한 응용이 저희가 뒤에서 이제 다루게 됩니다. 어, 그럴 때 어, 사용된 그러한 평가 지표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그래서 어, 저희가 이제 이번 과정에서 어, 사용된 모든 평가 지표를 다 나열하는 건 아니고요. 어, 그 대표적인, 그래서 몇몇 부분을 이렇게 나눠져서 전체적으로 보기 위해서 각 부분에서 어, 몇 개를 이렇게 선택을 해서 그렇게 평가 지표를, 각 응용별 평가 지표를 어, 알아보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어, 그러면 이제 첫 번째, 어, 첫 번째로 제품 개발 분야에 어, 적용된 평가 지표를 알아보겠습니다. 그래서 어, 이 제품 개발에 어, 어떤 응용이냐면 온라인 제품 개발 모니터링입니다. 그래서 어, 그 제목에 나와 있는 것처럼 어, 어떤 제품 개발이 진행되고 있으면 그거를 온라인으로 실시간으로 어, 모니터링하기 위해서 우리가 어, 대시보드라는 것을 이제 제작해서 한번 사용해 봤는데요. 그런 대시보드에서 사용되는 그러한 평가지표가 뭔지를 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이 대시보드는 각 과제별로 여러 개의 과제가 이제 진행된다고 봤을 때 각 과제별로 그 과제에 안에서 이제 평가를 하고요. 특히 이제 그 과제 안에서도 과제 각각의 참여자들별로 이렇게 평가를 하는 어, 그런 응용입니다. 어, 그래서 과제별 아이템, 어, 기술 문서, 어, 태그, 어, 그러니까 아이템에 붙는 어, 설계자들이, 과제 참여자들이 어, 생성한 어떤 단문 메시지 같은 그런 것들을 어, 누적 시간에 따른 생성수, 그러니까 적분한 거죠, 일종의. 그래서 시간 수량 그래프로 이렇게 쭉 누적한 어, 그런 평가 지표를 사용하고요. 어, 그 다음에 과제 참가자별 아이템과 문서 생성 및 접근수. 그래서 어, 각각의 과제에 참가한 각 사용자가 생성한 어, 아이템, 어, 부품의 수, 그 다음에 어, 거기에 다른 사람들이 얼마나 그 부품을 열람했는지, 네, 그런 평가 지표 사용하고요. 그 다음에 과제 참가자별 아이템, 기술 문서, 태그, 어, 접근 가중치. 그래서 어, 각 그 과제 참가자가 어, 이제 접근을 했는데 그 거기에 나와 있는 주요 객체들의 접근을 했, 했을 때 어, 그것들을 이제 어, 참가자별로 어, 이렇게 계산할 수 있습니다. 카운트를 할 수가 있는데 거기에 어, 우리가 이제 중요도에 따라서 각각의 중요도가 조금씩 다를 테니까 어, 가중치를 줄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 가중치를 어, 음, 한 가중치를 더한 값들을 곱한 값들을 이제 나열할 수 있고요. 평가 지표로 사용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과제 참가자별 기여도. 그래서 여기서 기여도는 어떻게 하는 거냐면 아이템, 기술 문서, 태그를 접근을 한 합입니다. 접근 수인데 아, 그, 그 그냥 단순한 접근 수가 아니라 앞에 그 가중치를 어, 계산해서 같이 곱해서 어, 접근한 수를 합한 거를 우리가 참가자의 기여도다, 그렇게 이제 관심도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어, 그 다음에 이제 마지막은 이제 전체적으로 보는 겁니다. 그것들을 다 모아서 어, 우리가 전체 참가자의 그런 기여도 계산값을 백이라고 봤을 때 현재 참가자가 얼마나, 그 중에서 얼마 부분을 차지했느냐 하는 어, 그런 어, 뭐 일종의 파이 차트로 그려진 평가 지표를 사용을 합니다. 어, 이제 제품 개발에서, 제품 개발 부분에서 두 번째 응용을 보면 기술 문서 온라인 분석 처리입니다. 즉, 어, 기술 문서, 그러니까 과제가 진행되면서 생성된 기술 문서를 온라인 분석 처리, 어, 뭐 엑셀 피벗 테이블 같은 걸로 오엘에이피를 적용해서 어, 우리가 어, 그것을 분석한 그런 어, 응용인데요. 거기서 사용한 이제 평가 지표들을 한번 보면 어, 아이템별 기술 문서 개수, 그러니까 하나의 아, 부품에 몇 개의 그런 뭐 여기서 기술 문서라는 건 거의 캐드를 뜻하니까요. 캐드들이 어, 생성됐느냐, 캐드 파일이 생성됐느냐 그런 거고요. 설계자 아이템별 기술 문서 개수. 그래서 어, 특히 이제 설계자별로 또 설계 어, 부품들, 아이템들이 있을 테니까 그 설계자별로 분류된 어, 어, 아이템별로 기술 문서가 이제 생성됐을 텐데 그 개수가 몇 개냐. 그 다음에 전체 기술 어, 문서 대비 설계자별 기술 문서 생성 비율. 그래서 전체의 어, 어떤 특정 설계자가 생성한 기술 문서의 비율이 전체가 생성한 문서 비율 중에서 얼마나 되느냐.
어, 설계자별 일반 기술 문서와 쓰리디 캐드 모델 수량비. 그래서 어, 뭐 여기서는 이 예제에서는 뭐 투디로 캐드를 만드는 경우도 있었던 걸로 이제 고려를 했을 때 쓰리디 캐드가 훨씬 더 value가 높으니까 그런 쓰리디 캐드 비율을 또 계산하는 평가 지표가 있었고요. 어, 설계자별 기술 문서 누적 생성량. 그래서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설계자가 어떤 속도로, 사실은 누적이라는 거는 이제 얼마나 빨리 이런 걸 생성하느냐, 얼마나 느리게, 또는 어떤 어, 생성하는 속도나 어, 양의 분포가 있느냐, 시간에 대한 분포가 있느냐, 그런 것들을 볼 수 있는 거고요. 그 다음에 설계자별 아이템 설계 시작과 종료 분포. 이것은 이제 어, 설계 파일이 완성이 됐을 때 어, 우리가 아이템의 시작과 끝을 알 수 있기 때문에 그런 시간 분포, 얼마나 시간이 걸렸느냐, 그런 것들을 이제 측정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평가 지표를 이용해서 어, 기술 문서를 통해서 어떤 어, 설계 과정이 어떻게 진행되는지를 이제 어, 온라인 분석 처리할 수 있는 그런 응용, 응용에 사용된 어, 평가 지표였습니다. 어, 다음은 이제 제품 개발, 역시 제품 개발 부분의 아, 세 번째 응용인데요. 제품 개발 진도 평가입니다. 그래서 어, 이거는 이제 부품의 이제 예상 비용들이 있습니다. 이 부품은 얼마짜리 부품이다. 어, 전체 제품에 비해서 그런 걸 이용해서 우리가 제품 개발 진도를 어, 평가할 수 있는 그러한 어, 온라인 역시 분석 처리를 이용한 어, 어떤 어, 분석이었습니다. 그래서 어, 여기서 사용된 이제 평가 어, 어, 지표를 한번 보면은 설계자 아이템별 개발 시작과 어, 종료 시간. 그래서 설계자가 하나의 아이템을 생성하는데, 설계를 하는데 얼마나 언제 시작되고 언제 끝났느냐. 아, 그래서 뭐 시간이 얼마나 걸렸는지 중요하지만 전체 개발 과정 중에 이 설계자가 어떤 설계 활동, 어, 물론 이제 제품 캐드 모델을 사용한 설계 활동이 어느 부분에 속해 있느냐 하는 그러한 어, 위치 같은 것도 이제 중요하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이제 확인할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설계자 아이템별 설계 완료 아이템 가격. 그래서 지금 쭉 이렇게 진행이 되고 있는데, 어, 설계자가 이제 뭐 설계 완료한 아이템 개수가 이렇게 늘어나겠죠. 총 열 개가 설계 완료를 해야 되는데 다섯 개가 있다. 근데 거기에 어, 어떻게 보면 중요도는 그 부품들의 가격으로 weighting을 준 거죠. 그래서 그런 평가 지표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에 아이템 비용으로 환산한 어, 제품 설계 완료 비율이라는 게 바로 그런 설계가 완료한, 설계 완료한 부품의 그런 비용을 같이 고려해서 어, 총 얼마나 지금 완료를 하고 있다. 그렇게 이제 어, 평가를 할 수 있는 평가 지표를 어, 설계를 했습니다. 어, 다음도 역시 이제 제품 개발 부분에 대한 네 번째 어, 응용인데요. 요거는 이제 어, 마지막으로 데이터 마이닝을 사용한 그러한 어, 제품 어, 개발에 관련된 분석입니다. 그래서 제품 개발 실습과제 결과 예측. 어, 그래서 어떤 실습 과제들이 쭉 진행되고 진행되었는데 어, 그 여러 가지 속성들을 보니까, 평가 지표들을 보니까 이런 평가 지표를 가진 이런 평가 지표의 값을 가진 과제들은 어, 실패하더라. 그래서 그걸 이용해서 이제 다음에 미래를 예측할 수 있는 데이터 마이닝이 적용됐습니다. 아, 그래서 여기에는 이제 굉장히 많은 스무 개 이상의 평가 지표가 있었는데 그 중에서 몇 개만 이제 나열을 해보겠습니다. 어, 첫 번째는 과제별 아이템 생성수, 얼마나 과제에서 아이템 생성됐느냐. 어, 둘째는 과제 참가자별 아이템 생성수. 어, 그 다음에 세 번째는 과제별 아이템의 생성 속도. 그래서 요거는 이제 생성 시간을, 전체 생성 시간을 아이템 수로 나눠서 하나당 얼마 정도 시간이 걸리는지를 이제 측정을 한 거죠. 그 다음에 과제별 문서 생성 수, 어, 그 다음에 과제별 아이템별 어, 평균 문서 생성 수, 그러니까 하나의 부품에 몇 개의 기술 문서들이 붙었더라. 그 다음에 과제 참가자별 평균 문서 생성 수, 이런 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걸 뭐 나중에 이제 다시 다루겠지만 전체적으로 보면 어, 그 과제, 그 다음에 어, 그 과제별 아이템, 기술 문서, 제품 구조, 어, 이런 것들의 생성의 속도라든가 어, 그런 것들을 이용해서 어, 제품 개발 실습 과제 결과를 예측하려고 합니다. 물론 이제 특히 여기서 중요한 거는 데이터 마이닝에서 나오는 평가 지표는 이 직접적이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앞에 우리가 평가 지표에서 말씀드렸지만 어, 직접적으로 관련이 있다고 보기가 어려운 것들도 있을 수 있고요. 또는 전혀 관계, 관련이 없을 수도 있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평가 지표 중에서 우리가 어, 관련이 있는 것, 어, 어떤 식으로 어, 관련이 있는 것들을 찾아내는 게 사실 데이터 마이닝의 목적입니다. 그래서 거기서 어, 그것들을 잘 찾아낼 수 있는 분석 모델을 마련하는 것들이 중요하기 때문에 여기 나와 있는 평가 지표는 어떻게 보면은 음, 대상이 앞으로 좋은 평가 지표가 될 수 있는 대상이다. 그렇게 이제 조금 어, 그 모호성이 있는 그런 평가 지표라는 걸 이해를 해야 돼, 어, 이해를 했으면 좋겠습니다. 어, 다음에는 이제 설계 변경 쪽으로 넘어가겠습니다. 그래서 설계 변경의 첫 번째 예, 평가지, 어, 평가 지표는, 응용의 평가 지표는 어, 설계 변경 온라인 분석 처리입니다. 그래서 설계 변경에 관한 자료들을 어, 오엘에이피를 이용해서 분석했을 때 어떤 어, 설계 변경에 관련된 평가 지표를 사용했는지를 보겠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가 이제 설계 변경당 변경된 부품 수, 한 설계 변경에 몇 개의 설계 변경이 부품, 저, 어, 변화됐느냐. 아, 그 다음에 설계 변경 영향에 관련된 게 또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쓴 설계 변경 영향, 일종의 웨이트 팩터라고 볼 수 있는데, weighting factor라고 볼 수 있는데, 어, 설계 변경이 똑같이 개수가 일어났어도 예를 들어서 그 부품이 공유가 많이 됐을 경우 설계 변경 영향이 큽니다. 그, 그 설계 변경에 관련된 여러 가지 영향을 그 공유된 만큼 찾아다니면서 확인을 또 해야 되기 때문에 어, 거기서 이제 그 공유가 많이 되면 그만큼 설계 변경이 중요하다. 그렇게 이제 weighting을 주어, 주는 그런 평가 지표가 있었고요. 그래서 어, 그런 것들을 다 고려해서 설계 변경 전후 제품 비용을 이용한 평가 지표. 그래서 어, 설계 변경 전후에 참가한 부품들이 어, 비용을 계산을 해서 어, 전은 얼마였고 후는 얼마였고 해서 그 차이를 평가 지표로 또 삼았습니다.
어, 역시 이제 설계 변경 부분의 두 번째 어, 평가지표, 응용의 평가지표입니다. 그래서 어, 이번은 이제 설계 변경 전달 예측이라는 응용이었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조금 특별한 어떤 어, 데이터 마이닝인데요. 어, 그 우리가 이 장바구니 분석이라는 그러한 어, 이름을 별명을 갖고 있는 연관관계 분석을 이용한 그런 예제입니다. 그래서 여기에서는 어떤 설계 변경에 참여한 부품들이 어떤 설계 변경을 보니까 그 안에 항상 뭐 그 두 개, 뭐 여러 개가 될 수도 있겠죠. 그런 설계 변경, 부, 설계 변경에 부품들이 같이 참여하더라. 그러면 그렇게 많이 같이 참여할수록 다음에 어떤 하나의 부품이 설계 변경했을 때 어, 그 쌍이 됐던, 같이 참여했던 설계 변경을 했던 그러한 부품도 또 설계 변경할 가능성이 있다라는 것을 이용해서 어, 우리가 예측을, 어떤 설계 변경이 일어났을 때 그 부품에 어, 와 같이 또 설계 변경할 게 뭔가를 예측하는 그러한 응용입니다. 아, 그래서 거기에 사용되는 이제 어떤 평가 지표를 보면 현재 결정된 어, 설계 변경하겠다고 결정된 설계 변경의 대상 부품들이 쭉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해당 부품이 포함된 이전 설계 변경, 그러니까 어, 지금 하려고 설계 변경하려고 하는 부품들의 목록이 쭉 있고 그 어, 목록의 각각에 대해서 이전에 어떤 설계 변경에 참여했었나, 그 종류의 부품이 그런 것들을 갖다 놓고요. 그 다음에 어, 이전 설계 변경에 포함된 부품 목록, 지금 그러니까 지금 여기에 어, 참여, 요번 설계 변경에는 참여하지 않지만 어, 이전에 그 이번 설계 변경에 참여, 이번 설계 변경에 어, 참여한 부품들의 설계 변경과 같이 했던, 같이 설계 변경했던 부품들의 목록이 나옵니다. 그래서 그런 것들을 이용해서 우리가 어, 이 설계 변경에는 어, 어떤 다른 어, 이런 부품들이 어, 설계 변경이 또 돼야 된다. 그래서 보통 우리가 이제 그런 걸 설계 변경 전달이라고 그러는데요. 그거를 분석할 때 쓰는 어, 평가 지표들입니다. 어, 마지막으로 이제 세 번째 어, 분야로 확장 분석, 어, 확장 제품에 관련된 분석인데요. 어, 여기서는 이제 어떤 어, PLM 시스템에 연계된 그러한 어, 도구를 사용해서 우리가 어, 설계 변경을 한 예제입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부품 비용 분석이라는 응용을 우리가 예제로 들었습니다. 그래서 이 부품 비용 분석은 우리가 다소 시스템스의 엑스리드라는 어, 어, 이러한 툴을 이용해서 부품 분석한 예를 어, 살펴보았는데요. 거기서 사용된 어, 평가 지표는 굉장히 간단합니다. 그래서 목표 가격 대비 실제 공급 가격 차이, gap to target, 지 투 티라고 이렇게 표시가 되어 있는데요. 어, 뭐 이 내용이 어, 충분히 알 수 있죠. 그래서 우리가 목표를 얼마로 이 부품을 공급받으려고 그랬는데 실제 공급받은 가격은 다르겠죠. 그래서 그 차이가 어떠냐 하는 걸 평가 지표로 어, 삼았습니다.
어, 그리고 어, 이 평가 지표에서 이제 그걸 이용해서 여러 가지를 계산을 하는데요. 첫 번째는 이제 어, 목표 가격 대비 실제 공급 가격의 비율, 뭐 절대값 가격 차로 하면은 비교가 어려우니까 그 비율로 이제 평가 지표를 또 하나 만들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또 하나는 이런 가격이 값 순서, 그러니까 아이템별 지투티 평가 지표가 있었는데 그거를 어, 지투티가 큰 것에서 작은 것 순으로 쭉 나열했다. 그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그 평가 지표는. 그래서 이건 무슨 뜻이냐면 음, 그런 이 평가 지표 차이가, 가격 차이가 큰 것들을 먼저 어, 분석하고 대응하겠다. 그런 의미로 볼 수 있겠죠. 그 다음에 여기서 또 이제 확장된 것은 지투티 값을 가진 부품 공급사가 공급을 했는데 그것이 시간에 따라서 어떤 분포를 가지고 있느냐, 뭐 굉장히 급하게 가격이 올라갔느냐 또는 어, 떨어지고 있느냐, 뭐 왔다 갔다 하느냐, 그런 것들도 이제 평가 지표로 어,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요, 어, 지투티, 그러니까 부품 비용 분석에서 사용한 평가 지표는 어, 우리가 어떻게 보면 검색하고 어, 그 다음에 어, 검색하는 그러한 어, 단, 단순한 어떤 평, 분석 방법을 사용합니다. 그렇게 그래서 데이터 마이닝이 아닌 어, 검색이라든가 온라인 분석 처리 같은 경우에는 이런 부품 어, 어, 실제 가격과 공급 가격 차이처럼 아주 직관적인, 우리가 쉽게 이해할 수 있는 그런 평가 지표를 사용한다는 것을 여기서 어, 어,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아, 질문인데요. 질문에서는 이제 제품 개발에 관련된 다양한 평가 지표를 수집해보자. 그래서 우리가 평가 지표를 다시 한번 이렇게 생각해 보면 사실은 뭐 제품 빅데이터 분석뿐만 아니라 굉장히 많은 부분에서 우리 사회, 그 우리가 이제 공학 분야가 아니라 다른 분야에서도 굉장히 많이 사용합니다. 그래서 어, 그런 평가 지표를 우리가 관심을 가지면 주위에서 굉장히 많이 발견할 수 있는데요. 어, 제 생각에는 어, 여러분들이 이런 평가 지표를 쭉 관심을 가지고 보시되 어, 제품 빅데이터 분석에 적용할 수 있는, 그러니까 제품 빅데이터 분석이 온라인화되어 있고 어, 그 다음에 어, 전부 다 전산화되어 있기 때문에 그런데 적용할 수 있는 평가 지표를 한번 어, 이렇게 조사를 해보시고 수집을 하고 추후에 그거를 이제 이렇게 변형시켜서 사용하면 굉장히 좋은, 좋은 효과가 많이 일어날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어, 이번 주제 요약을 말씀드리면요. 첫 번째는 이제 우리 과정에서 사용한 평가 지표를 어, 또 이제 이렇게 어떤 평가 지표를 사용했는지를 한번 보는 것도 여러 가지 도움이 되기 때문에 그 평가 지표를 쭉 어, 열람을 해봤습니다. 어, 그리고 이 평가 지표를 열람할 때 어, 우리가 제품 개발, 그 다음에 설계 변경, 그 다음에 어, 확장된 그러한 부분으로 나눠서 좀 더 이렇게 다양하게 보기 위해서 이렇게 나눠서 어, 설명을 드렸습니다.